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서 길을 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그는 일어나서 예수를 따라갔다. 예수께서 집에서 음식을 드시는데 많은 세리와 죄인이 와서 예수와 그 제자들과 자리를 같이 하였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예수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당신네 선생은 세리와 죄인과 어울려서 음식을 드시오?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서 말씀하셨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너희는 가서 내가 바라는 것은 자비요 희생제물이 아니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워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사람은 그의 친구를 보면 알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오늘의 본문에서 우리는 그분이 사회의 버림받은 사람들, 즉 세금 징수원과 신원 미상의 죄인 여러 명과 함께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과 편안하게 겸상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죄인들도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편안해 보입니다. 예수님은 거룩한 분이신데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거룩한 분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그분은 치료자이십니다. 의사는 환자를 찾아갑니다. 의사는 환자의 문제에 놀라거나 문제를 혐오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죄악에 찌들어 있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보고 놀라지도 역겨워하지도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손을 뻗어 우리의 병을 낫게 해주시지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가져가시고 자신의 생명과 거룩함과 기쁨을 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부활이라는 상을 우리와 함께 나누시는 분입니다. 놀라우신 주님의 사랑에 고맙습니다. 아멘.